방지턱이 있습니다.
에? 안녕하세요. 소미랑 나들이 가요. 소미랑 호캉스 가요. 수영도 하고 신발도 신고. 소미. 첫 신발, 생애 첫 신발.
처음 신었어?
응. 야, 뭐야? 신발 왜 벗겨주려고 그래? 잊어버릴 뻔. 응? 소미야, 안 돼, 이거. 엄마가 무려 4만 원.
발이 커가지고 그런 거 아니야?
4만 원. 아, 싫어?
또 짜증난다 또. 짜증나.
벗겨줄게. 기분 좋아? 기분 안 좋아?
돌려박소미.
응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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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모자가 불편하구나. 모자 벗겨져. 안 돼. 오늘 이뻐 보여야 돼. 여자는 말이야, 소미야, 추울수록 얇게 입고 더울수록 얇게 입어야, 남자들이 좋아하는 거야. 어?